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아, 그, 침법에 대해서, 체질침법에 대해서 이렇게 좀 알아볼 건데요. 특히 이제 활력방이라는 부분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활력방이는, 활력방은요, 이제 노쇠하거나 원기 부족하거나 저혈압일 때나 내장 하수가 있을 때, 그다음에 신경통 치료에 쓰이고요. 어, 그래서 이제 말 그대로 뭔가 이제 몸을 활력화시키고 싶을 때 쓰는 그러한 그 침법이 바로 활력방입니다. 그런데 오늘은 특히 이제 그 목양인의 활력방에 대해서 좀 알아보려고 합니다. 보시면은요, 어, 활력방인데, 예, 목양인의 활력방은 대장보방이에요. 예, 대장을 보방한다는 것은 뭐냐면 대장을 보한다라는 얘기입니다. 사는 사한다, 없앤다는 얘기고요. 대장 보방은 대장을 보한다. 그러한 방식의 침법이다라는 것이 대장보방입니다. 자, 대장보방에는 어, 첫 번째 삼리라는 혈이 들어가요. 삼리라는 혈이 들어가고 삼리에는 두 가지 혈로 나뉘는데 수삼리와 족삼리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곡지혈이 있고요. 그 다음에 임읍혈이 있고요. 그 다음에 임읍혈은 족, 족임읍이라고도 합니다. 네, 족임읍이라고도 하고요. 그 다음에 삼간혈이 있습니다. 요 혈에 대해서 한번 차례대로 어, 알아보려고 합니다. 자, 먼저 어, 먼저 이제 그 삼리혈 중에서 첫 번째 이제 어, 수삼리죠. 수삼리, 수삼리혈인데요. 어, 삼리혈에는 수삼리혈과 족삼리혈이 있어요. 두 가지 혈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먼저 이제 수삼리혈의 위치는 뭐냐면 양계혈과 곡지혈 사이를 육, 육등분을 합니다. 그다음에 곡지혈에서 육분의 일 되는 곳에 있고 곡지혈의 곡지혈 아래 이 촌에 있다라고 합니다. 이게 이제 설명만 들으면 이제 어디가 위치한지 잘 몰라요. 그래서 여기 딱 보시면은요, 여기입니다. 예, 이 부분이 이제 곡지혈이고요. 이 부분이 양계혈이에요. 그래서 곡지혈과 양계혈을 육등분을 한다는 것이죠. 육등분을 해서 요렇게 육분의 일에 되는 그 지점이 수삼리라고 하는 혈입니다. 그래서 아래로 아까 이촌이라고 했죠. 그죠? 예, 곡지혈 아래에 이촌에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는 이촌쯤 예, 되는 곳에 있다라고 합니다.
이제 수삼리혈의 그 성질은요, 경락을 소통시키고 장부의 기능을 조화롭게 하는 기능이 있고요. 머리를 맑게 하고 눈을 밝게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때 쓰냐면 치통, 그죠? 이가 아플 때, 팔을 못 쓸 때, 배가 아플 때, 설사날 때, 그때 쓰는 것을 우리가 이 수삼리혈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 혈을 알아볼게요. 어, 그 다음 혈을 알아보면요. 그 다음 혈을 알아보시면, 잠시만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수삼리 다음에는 이제 그 족삼리 혈이죠. 이제 수삼리는 이제 손에 있는 삼리고요. 족삼리는 발에 있는 삼리입니다. 그래서 이제 수삼리, 족삼리로 나뉘어집니다. 그래서 위치는 어, 경골 조면의 이 센티미터 아래에서 앞 굵은 정강이뼈의 앞 기슬로부터 이 센티미터 바깥쪽에 있다. 그죠? 무릎 관절을 펴거나 조금 굽혀서 그 정강이뼈를 손으로 문지르면서 어, 위쪽으로 가면 경골 위쪽으로 위쪽에 위로 볼록 나온 골융기가 있다. 이것을 경골 조면이라고 한다. 그죠? 이것도 좀 그죠? 경골 조면이 뭔가? 그죠? 경골 조면이 무릎 관절을 펴거나 조금 이렇게 굽혀서 정강이를 정강이 뼈를 손으로 문지르면서 위쪽으로 가면 경골 위쪽에 볼록 나온 골융기가 있다. 이것을 경골 조면이라고 하는데 경골 조면 이 센티미터 아래에 앞 굵은 정강이 뼈 앞 기슬에서부터 바깥쪽 앞 기슬에서 바깥쪽으로 바깥쪽으로 이 센티미터에 있다. 예, 이거는요. 정말로 자기 그 이 설명을 들으면서 손으로 이렇게 제가 지금 손으로 만져가면서 지금, 예, 지금 손으로 만져가면서 지금, 어, 설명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정말 그래요. 그래서 이 설명을 들으시면서, 아, 정말, 어, 자신의 이, 그 정강이 뼈를 이렇게 만져보세요. 무릎 관절을 이렇게 피면서, 예, 조금 굽혀서 정강이 뼈를 손으로 문지르면서 위쪽으로 가면 경골 위쪽에 볼록 나온 골융기가 이게 경골 조면인데 이 경골 조면의 이 센티미터 아래에서 예, 앞에 굵은 정강이뼈의 앞 기슬, 기슬, 기슬로 바깥쪽으로 이 센티미터, 예, 손으로 만져가면서 하면은 이게, 예, 이렇게 들어옵니다. 그게 여기예요. 그래서 여기 이게 이제 그래서 이렇게 손으로 만져가면서 아, 여기가 족삼리구나. 그죠? 이렇게 알 수가 있죠. 여기가 바로 족삼리입니다. 그래서 어, 족삼리는 충분히 설명을 했을 것 같고요. 아, 족삼리는 어, 보시면은요. 어, 성질이 이제 비장을 좀 튼튼하게 해주고, 그다음에 위장을 편안하게 해주며, 풍사와 습사를 없애주고, 기혈을 조절하여 막힌 것을 풀어주고, 당을 조화롭게 하여 막힌 것을 소통시키고, 사기를 제거하여 모든 병을 예방한다. 그래서 어느 때 쓰냐? 배가 아플 때, 구토날 때, 식도암에서, 그다음에 헛, 헛배가 부를 때, 그다음에 설사, 이질, 변비, 유선염, 맹장염, 반신불수, 부종, 정신병, 각기, 전신이 허약할 때, 요럴 때 쓰는 것을 우리가 족삼리라고 합니다. 그래서 삼리혈에 대해서 한번 다 알아봤고요. 그 다음에가 그 다음에가 이제 우리가 알아볼 게, 그죠? 어, 임읍혈이죠. 임읍혈. 어, 임읍혈인데요. 이 임읍혈을 갖다가 우리가 족, 그냥 임읍이라고도 하고요. 족임읍이라고도 합니다. 족임읍이라고도 하는데, 아, 요거는 이제 위치가 발등에서 제사, 오발 몸통, 뼈가 갈라진 사이의 앞쪽에 있다. 그죠? 요 말을 하는데, 이게, 이거 보시면은요, 여기에요. 여기 보시면은 이게 이제 족임읍이거든요. 이게 이 뼈가 이제 제사 중족골이라고 하는 뼈고요. 그 다음에 이게 제오 중족골인데 딱 사 번, 오 번, 사 번과 오 번에 딱 이 사이에 딱 껴있는 그 혈이에요. 그래서 이걸 족임, 족임읍이라고 합니다. 사 번 뼈와 오 번 뼈 사이에 딱 껴있는 그, 예, 갈라져서 나오는 그 딱 그 혈이에요. 그 혈을, 예, 족임읍이라고 합니다. 성질은 풍사를 없애주고 열을 내리고 머리를 맑게 하고 눈을 밝게 하며 가슴과 옆구리 늑간을 이롭게 한다. 그래서 어디 쓰냐? 눈병 날 때, 그 다음에 늑간 신경통에, 그 다음에 월경불순일 때, 그 다음에 오줌소태, 유선염, 임파선염, 학질, 그 다음에 발등이 아플 때를 쓰며, 쓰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어, 잠시만요.
예, 마지막 혈이 삼간혈입니다. 마지막이 삼간혈인데요. 어, 삼간혈은 어디냐면은 위치가 셋째 손가락 중수골 관절 뒤에 있다. 어디냐? 그죠? 어, 여기에요. 여기가 이 제이 중수골인데, 이 중수골의, 예, 이 중수골 뼈에서, 그죠? 어, 요렇게 엄지손가락 맞은편 바로 그 중수골 뼈 위에, 그죠? 예, 엄지손가락 맞은 바로 맞은편에 예, 위치해 있는 뼈입니다. 음, 약간 그 거기 그 혈이죠. 그 혈하고 좀 비- 비슷한 위치인데 그 앞, 그 혈보다는 좀 앞에 있어요. 그래서 그 삼간혈이, 그죠? 여기 보시면은 아 이게 이제 그 제이중수골의 두 뼈인데 두 두, 두 뼈에 그러니까 머리 되는 그 뼈에 바로 바로 아래 있구나. 바로 아래 이렇게 위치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셋째 손가락 중수골 관절 뒤에 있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두 뼈 바로 밑에예요. 두 뼈 바로 밑에 예, 삼간혈이 있습니다. 아, 성질은요, 열을 내리고 통증을 멎게 하고 편도선을 다스리고 그 다음에 장부의 기를 조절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디에 쓰느냐? 눈병 날 때, 그 다음에 치통, 죠? 이 아플 때죠. 그 다음에 목 아플 때, 몸에서 열이 날 때, 턱배가 부를 때, 배에서 소리 날 때, 이럴 때 쓰는 것을 갖다가 우리는 삼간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요, 저희가 이제 혈에 대해서 한번 자세하게 알아봤고요. 어, 이것을 이제 다시 종합해서 말씀드리면은, 아, 이 목양인의 대장보방이 활력방인데, 목, 목양인을 갖다가 활력화시키기 위해서 쓰는 그러한 침법이 바로 활력방이 되겠습니다. 특히 목양인은 대장을 보한다. 그래서 대장보방이라고 하고요. 대장보방에는 삼리혈, 그죠? 삼리혈에는 수삼리와 족삼리가 있다고 했죠. 그다음에 곡지혈, 그다음에 임읍혈, 임읍혈은 조기음이라고도 한다고 했습니다. 그다음에 삼간혈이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요, 여기다가 침을 놔주시면 됩니다. 침을 놔주시고, 저 같은 경우는 압봉을 써요. 저 같은 경우는 금속, 그, 금속으로 된 도금이 된 압봉을 쓰는데요. 굉장히 어, 침보다 그 지속 효과가 오래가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압봉을 쓰는데요. 어, 한번 예, 써보니까 제가 이제 지인에게 이렇게 한번 써보니까요, 확실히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말씀드리는 게 침법은요, 다 효과들이 검증된 것들이에요. 검증된 것들이라, 예, 한번, 예, 요것을 알아보시고, 이렇게 적용하셔서 침을 이용하시든지 아니면 압봉을 이어, 이어, 이용하시든지 이렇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오늘, 예, 그 활력방 목양인의 대장보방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